내미시고요. 자, 지금부터 이 볼트와 너트가 서서히 조여집니다.
연애를 하는구만, 연애.
잘 지켜보십시오.
조여진다고요?
조여진다고요?
에이, 설마.
어머, 잠깐 이상해. 느낌 이상해. 잠깐 움직여. 어머, 잠깐 움직여. 이상해. 어머, 이상해. <laughs> 이상해, 이상해. 잠깐만요.
지켜보십시오.
오빠 느낌이 이상해. 느낌이 이상하다고.
돌아가, 돌아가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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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느낌이 이상하다고. 느낌이 싫어. 이거 싫어. 어머, 이상해.
자, 서서히 볼트와 너트가 조여지기 시작합니다.
이거 이상하다고, 이상해. 이상하다고, 이상하다고.
아, 이게 좀 말이 돼요?
그대로 잘 잡아주십시오.
말이
와, 돌아가, 돌아가.
자, 보이시나요? 쭉.
야, 어머, 어머, 어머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, 이게?
이거 진짜 신기하다.
돌아가고 있어요.
우리 지금 눈앞에 보고 있는데, 이게 아무런 장치도 없는데, 진짜로?
해봐, 해봐. 다시.
싫어요.
기 같은 걸 이거를 해봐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바보, 바보. 왜 이렇게 사람이 숨을 멈추고 있다가 갑자기 심폐소생술 했을 때 처음에 약간 그 떨림이 있잖아요.
네.
이게 숨이 딱 이렇게 들어가는 얘가 약간 그래요. 손에서 이게 딱 있다니까요. 그게 너무 너무 무서운 거야.
더 무서운 거는 심폐소생술을 당해봤어요?
아니, 안 당해봤는데 영화에서 거기 나오잖아요.
김정민 씨가? 그걸 어떻게 알아?
애가 이게 뭔가 생명 같은 게 이렇게 불어넣어진 느낌이 딱 이렇게 있어요.
나는 정민 씨 목소리가 무서워.
자, 그럼 먼저 자, 볼트와 너트를
와.
우와.
한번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 땀난다, 지금 이런 거.
그대로 잘 잡고 계시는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.
제가요, 이렇게? 아. 또 내 손에서.
아, 말도 안 돼.
저게 보일까?
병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
와!
어머, 어머, 어머.
와!
맞죠?
아니, 이게 어떻게 돌아가, 이게?
예, 제 말이 맞죠? 제 말이 맞죠?
와! 이게 어떻게 돌아가, 이게?
예, 제 말이 맞죠?